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샘물교회에서 찬양 인도를 하고 있는 김민태입니다. 저희가 두 달 전에 저희 딸이 저희 가정에 와 주었는데요. 어, 육아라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사실 제 근황은 어, 저희 딸과 시간 보내는 거, 저희 사랑이 엄마, 애엄마를 도와서 일을 돕는 거가 제 근황이고, 요즘 가장 제 스케줄을 많이 잡아먹는 예, 제 가장 기쁜 일 중에 하나입니다. 오 년 동안 샘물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저희 샘물교회 경험하게 하신 그런 일들을 어, 찬양팀에 있으면서 최전선에서 같이 경험하게 된 게 아무래도 저한테는 가장 큰 자산이고 가장 큰 감사의 제목이 아닌가 싶어요. 그 전에 섬겼던 사역은 청년부 사역이었는데 어른들과 함께 어, 또 담임 목사님과 함께 사역을 하게 되면서 정말 그 과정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들을 경험하고 피부로 배우게 된 게 아마 가장 감사한 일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오늘 부른 찬양은 어, 이 시간 너의 맘속에라는 찬양인데요. 사실은 저희 딸이 두 달 전에 태어났는데 어, 임신 초기서부터 어, 사실은 아이가 생기기 들어서기 전부터 이 아이를 위해, 앞으로 생길 아이를 위해 기도하면서 저희 아내가 기도하면서 정말 앞으로 생길 아이를 향한 하나님의 너무나 넘치고 따뜻하고 아름다운 그 사랑을 너무나 강렬하게 느꼈어요. 아, 뱃속에 있을 때부터 어, 저희 아내의 배를 쓰다듬으면서 정말 우리 아이를 축복하며 정말 많이 수도 없이 불렀던 찬양인 것 같아요. 특히 이 찬양 중에 어, 정말 하나님 보이신 그 사랑으로 나 또한 너를 사랑해 라는 가사가 있는데, 정말 하나님께서 자녀를 갖게 됨으로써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으로 사랑하시는구나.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조금이나마 닮아볼 수 있는 축복된 부모라는 어, 부모가 되게 해준 게 너무나 감사하고, 그래서 제 인생 찬양이 어, 인생 찬양이라고 물어보셨을 때 이 찬양이 제 인생 찬양이 아닐까 생각이 돼서 고르게 되었습니다.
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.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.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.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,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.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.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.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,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. 힘든 일도 있겠지만 나 그때마다 늘 함께 할게. 하나님 보이신 그 사랑으로 나 또한 너를 사랑해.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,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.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.